안녕하세요. 건강은 균형이다 한의사 류수업입니다. 오늘은 손가락 관절염 치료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손가락 관절염 때문에 밤마다 손끝이 아프고 저릿저릿거리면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손가락 참 많이 쓰는 기관입니다. 오늘 제 동영상을 보시면은 손가락 관절염 많이 도움 되실 거고요. 제가 임상을 통해서 알게 된 비법을 남김없이 말씀드릴 거니까 꼭 이대로 해주십시오. 먼저 손목을 움직이는 근육은 팔꿈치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을 필 때 쓰는 근육은 바깥쪽에 있고요. 손목을 구부릴 때 쓰는 근육은 요 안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을 움직일 때 쓰는 모든 근육들은 팔꿈치를 먼저 풀어주셔야 됩니다. 팔꿈치 바깥쪽부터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손가락 자체가 움직일 때는 이 팔꿈치에 있는 근육들이 움직이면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굳어져 있거나 기능을 못하게 되면 손가락 관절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하나씩 이렇게 만져보면서 손으로 단단한 부분을 좀 찾아주시고요. 거기가 아프신 부위가 있거나 단단한 부위가 있거나 뭔가 이물감이 있으면 그 부분이 손상된 부위입니다. 그거를 손으로 일일이 하나하나 찾으시고요. 그리고 그거를 손으로 좀 풀어주시면 되는데 좀 아프시거나 그러면은 이 부분으로 눌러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충분한 시간을 갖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도 똑같이 또 이렇게 해서 일일이 찾아보시고요. 그 부분을 똑같은 요령으로 아프시거나 단단해지는 부위를 손바닥 이 부위로 눌러서 충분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시간은 한 5분 내외로 딱딱하신 것이 풀어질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팔뚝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셨으면요, 손등과 손바닥에 있는 힘줄을 먼저 풀어주셔야 됩니다. 먼저 손등에 있는 힘줄을 가상의 선을 그은 건데요. 이렇게 힘줄은 좌우로 이렇게 돌려두면 딱딱하게 걸리는 게 있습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부드럽게 힘줄을 찾으셔가지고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엄지손가락까지 한 1분 정도 충분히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힘줄과 힘줄 사이에 근육이 있거든요. 그거는 지압봉이나 볼펜대 같이 칫솔대 같은 것을 부드럽게 해서 이렇게 가볍게 그 사이를 자극시켜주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근육이 좀 약해져 있거나 좀 퇴행 변화가 많은 분들은 많이 아프세요. 그래서 이것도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손바닥도 역시 힘줄을 손목에서부터 출발해서 가볍게 손끝까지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너무 강하지 않게만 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힘줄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을 또 동시에 풀어주십시오. 자, 요 손끝까지 손등에 있는 힘줄도 다 풀어주시고요. 가볍게 너무 아프지 않게 살살 지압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가락 관절염은 손가락 끝에 있는 신경이 손상이 많이 와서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손가락에 있는 신경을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손가락 신경은 되게 민감하시기 때문에 강하게 누르시면 아픕니다. 손가락 신경을 자극하는 자리는 손톱 2, 3cm 밑에 있거든요. 그 부분을 똑같이 마사지봉이나 볼펜대, 칫솔대 같은 거를 준비하셔서 가볍게 좌우로 이렇게 지압 마사지 해주시면 되고요. 너무 아프시면 그걸 좀 쉬셨다가 좀 강도를 약하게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좌우로 편안하게. 자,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양 끝에 십정혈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그 십정혈의 혈자리를 뜨게 되면 신경뿐만 아니고 혈관 확장을 시켜서 혈액순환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손이 많이 차가우신 분이 있죠. 그리고 손이 조금 힘이 없어가지고 물건을 자꾸 놓치는 분도 있죠. 손가락 통증뿐만 아니고 그런 효과도 보게 되니까 손가락 끝에 있는 십정혈을 좌우로 이렇게 가볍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마 요거만 하셔도요, 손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점차적으로 잘 되면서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시면 힘이 들어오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으로 가장 아프신 관절 주변으로 일일이 이렇게 관절 주변으로 하나씩 찾아보시는데, 찾는 요령은 손가락 끝 옆에 양쪽을 이렇게 만져보시면 신경이 지나가고요. 거기에 관절이 있어서 인대가 있고 그 부분을 자극을 시켜주시면 유달리 아프신 부위가 있어요. 그리고 평상시에 아픈 손가락이 있죠. 그걸 잘 기억하셨다가 그 부분을 강하지 않게, 너무 아프지 않게 부드럽게, 아프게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거든요. 자극을 살살 주시면 신경을 회복시켜주고 혈액순환이 촉진되면서 그쪽 부분에 있는 관절이 회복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풀어주시면 됩니다. 시간은 보통 한 관절당 한 30초 정도 하시고요. 시간에 국한되지 않도록 자주 풀어주셔도 무방합니다. 단지 열이 나실 때는 좀 쉬셨다가 다시 풀어주시고요. 통증이 있거나 저릿저릿 거리실 때는 수시로 풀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손가락 관절염에 도움이 되는 지압 마사지법을 해주셨으면 손가락 관절염에 도움이 되는 운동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은 수시로 해주시면 됩니다. 손가락 두 번째, 세 번째 마디를 가볍게 구부려 주시는 동작을 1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다 하셨으면 손가락 관절을 가볍게 주먹을 쥐어주시면 됩니다. 이 운동도 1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는 손바닥을 바닥으로 향한 다음에 손가락을 양쪽으로 벌려 주십시오. 힘있게 쭉. 예, 이것도 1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손가락 관절염 치료하는 운동법, 지압 마사지법 말씀드렸는데요. 이 운동법과 치료법은 효과가 정말 많이 좋습니다. 집에서도 이 운동법으로 충분히 손가락 관절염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행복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